네, 이번엔 2화입니다.
시작해.
네, 시작해주세요.
말하지 마. 그냥 해.
방패는 똑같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혁준이는 치료를 해서 침을 못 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해주겠습니다. 봐봐, 여기에 혁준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여기에 끼는 거라고 합니다. 엄마!
그리고 얼굴에
얼굴에 껴줍니다. 그러면 얼굴이랑 몸통이 완성됩니다.
자, 그리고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아까 전에 우리 거의 2013년 히어로 배터리랑 또 똑같습니다. 왜 움직인 거야? 칼이다.
다음은 팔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이거는 엄청 쉽습니다. 이거 초는 엄청 쉽지롱. 착한, 착한, 착한.
네, 이번엔 팔 조립입니다. 네, 팔을 이렇게 껴주고요. 팔에다가 검은색 같은 걸 장착해줍니다. 그리고 이 황금색 거미에 뾰족한 거를 껴줍니다.
그리고 이 뒤에 이걸 만들 겁니다. 그리고 이걸 끼고, 저도 처음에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끼는 거 썼습니다.
뭐야 이러.
이제 팽할게.
다 완성됐습니까?
아니요.
아직 완성이 안 됐습니다. 에이, 못해. 아, 좋아. 자, 이건 혁준아 빨리 해. 이것도 껴줘. 여기다 끼면 여기다 껴야지. 하이. 하이 하이.
네, 완성됐나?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 외겐 브레인을 껴보겠습니다.
네, 악당인가 보죠.
네.
우주에서 내려온 특별악당입니다.
네, 다 완성됐습니다.
네, 다 완성했습니다.
네, 이게 처음에 만들었던 2013 히어로 백터리이고요.
이것도 2013년 히어로 배터리입니다.
2입니다. 이건 악당이고요. 저건 영웅입니다. 이건 악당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